저는 세종에 살고 있고요. 세종 그나라교회의 담임 목사인 유석영 목사입니다. 저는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요. 영어 선생이 삶의 꿈이었기 때문에 이제 소원대로 영어 선생이 돼서 고등학교에서 수능을 이제 13년 정도 가리키다가 목회를 하게 됐어요. 세월이 진행되고 조금 성도가 붙어서 조금 안정되고 빚도 갚고 목사 안수도 받고 이제 여기까지 14년 동안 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몰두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언젠가 이제는 가리켜봐 그런 사인을 주셔서 국민일보에 조그맣게 몇십만 원 내고 했더니 5분이 오셨더라고요. 그분들하고 6년 전에 이제 창세기부터 쭉 나누는 게 이제 하나님이 10명, 20명, 30명, 40명, 50명 목사님들 붙여주셔서 지금은 제법 많이 모여서 3년 반 과정으로 66권 전체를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작년에 중보기도팀이 모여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라 라는 사인이 제 마음에 떨어졌어요. 우리 중보기도팀에게 하나님이 환상을 하나 보여주셨는데 저기 북한부터 대한민국까지 시커먼 흑암이 이렇게 쫙 이렇게 깔렸는데 이게 샌지 어마어마한 새인데 지금 보니까 용인 것 같기도 하고요. 하나님께서 인본주의 영이구나 그러셔요. 인본주의 영. 그래서 다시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똑같은 장면이 다시 보여요. 한국교회를 다 흑암이 덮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예요? 그랬더니 아까 그거랑 같은 거란다 그래서요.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공산주의의 영, 동성애의 영, 복복복만 찾는 기복주의의 영, 이런 철저하게 하나님을 배제하고 인간을 위한 그 거짓 메시지들, 이런 것이라고 얘기해서 흑암이 꽉 깔렸더라고요. 갑자기 신기한 게 하나 다시 보이기 시작해서 저희 사역팀에게 갑자기 이렇게 사이사이에 구멍이 슝슝 이렇게 뚫려요. 중간중간에 대한민국이, 그리고 북한까지. 그래서 뚫렸는데 거기에 빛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뚫린 구멍에서. 근데 하나님 이게 뭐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면 깨어있는 교회에 해당되는 곳은 이렇게 뚫려 있단다 그러시더라고요. 깨어있는 교회는 뭘 의미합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말해요. 제가 정확하게 들었는데 피 묻은 예수의 복음이 있는 교회가 깨어있는 교회니라, 이렇게 대답을 가끔 이렇게 하나님이 보여주실 때도 있어요. 근데 신기한 건 북한에도 이렇게 구멍이 슝슝슝 나더라고요. 그래서 북한엔 교회가 없는데요, 하나님. 그랬는데 구멍이 뚫리길래 하나님 저거는 왜 구멍이 북한에 뚫려 있죠? 그랬더니 뭐라고 그러냐면 지하교회 성도들이 지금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거긴 더 많이 뚫려 있더라고요. 남한의 교회가 기도하는 것보다 거기에 기도하는 구멍이 훨씬 더 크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라가 있어야 교회도 있고 니들 자녀도 있지. 나라가 무너지면 교회도 자녀도 없단다. 긴급하여 기도하라. 내가 회초리를 때리기 직전이니라. 이렇게 대답을 1년 됐어요, 그 음성을 들은 지. 그래서 그쯤에 또 박영훈 목사님 TV도 제가 격하게 하나님께 만나게 해주신 거고요. 하나님이 그때 기도할 때 막 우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목사가 동성애에 관해서 우호적인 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가 차서 울고 계시더라고요. 두 번째, WCC에 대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 배돈이라. WCC에 대해서 아무런 느낌이 없는 목회자, 성도는 그만두고 목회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가 차가지고 울고 계시더라고요. 복만을 추구하는 이 기복주의, 이 인본주의 설교, 기복주의 설교 하는 것이 강대상에 다 쓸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울고 계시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작은 교회지만 너희 교회라도 기도하라. 한국교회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젊은 목사가 좀 건방진 것 같아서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 그냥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봅니다. 어제 저녁에 간증하라는 목사님 말씀 듣고 이렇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이 광주 안디옥 교회에게 그래도 부족한 종이지만 주실 말씀이 있으면 좀 주어보셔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첫째는 광주 안디옥 교회는 요셉의 사명이 있다고 전하거라. 요셉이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뭐니? 그러셨어요. 요셉이 회복돼야 될 이유가 뭐니? 3분의 2가 나가셨다고 그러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전 100배로 채울 줄로 믿습니다. 요셉 때문에 살아야 될 11명의 형제들 때문에 요셉을 회복시켜야 하는 거라고 하나님은. 아멘. 근데 광주 안디옥 교회는 요셉과 같은 교회라고 전하거라. 이렇게 감동이 왔어요. 요셉이 살아서 형들을 살렸듯, 동생을 살렸듯, 조카들을 살렸듯, 애굽의 모든 백성을 살렸듯, 그 애굽 주변의 수많은 이방과 민족들을 살렸듯, 여기가 살아야 될 교회들이 있다고 저는 감히 제게 주신 말씀이 제가 헛들은 게 아니라면 확신합니다. 어제 목사님께서 이틀간 계속 7천, 영적 7천 그러는데 제가 숙소에서 하나님 7천 가능할까요? 하나님이 두 번째 말씀을 딱 주셨어요. 뭐냐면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갖고 이게 무슨 말 관계 있어 7천하고 제가 그랬더니 하나님이 너 말씀 가리키는 사람이잖아. 창조하다가 히브리어로 바라잖아. 근데 그게 확 생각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구약 성경에 창조하다, 뭘 만들다, 짓다라는 게 한 네 가지가 있어요. 바라, 뭐 야짜르, 아싸, 뭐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이 바라라는 이 아주 독특한 동사는 아주 독특하게도 주어를 딱 하나님밖에 못 쓰는 아주 독특한 동사예요. 오직 하나님만 주어를 쓰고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이 바라라는 동사의 특징이 아무것도 없는 무, nothing에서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는 everything을 표현할 때 쓰는 아주 독특한 동사예요. 사람은 유에서 something better, 조금 더 나은 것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을지 몰라도 nothing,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모든 것들을 만들 능력이 사람에게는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영적 7천 가능할까요? 그럴 때 하나님이 창세기 1장 1절, 오늘 이 얘기 꼭 해. 나는 바라의 하나님이야. 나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모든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바라의 하나님이야. 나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나 7,000명, 7만 명, 아까 목사님이 2조 얘기하셨던 2조. 저는 하나님이 하시면 무에서 유를 만드신 하나님이 일하시려면, 그리고 대한민국 살리고 한국교회 살리려면 그 10배, 100배도 하나님이 우리 광주 안디옥 교회와 목사님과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얘기, 제 마음에 꼭 전달하고 싶은 얘기. 광주 안디옥 교회는요, 그냥 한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일당 천이세요. 일당 천. 여호수아 신명기에서 나오는 한 사람이 천을 내쫓을 것이라. 하나님이 제게 이 교회 성도들은 일당 천이니라 그러셨어요. 여러분 같은 교회, 그리고 우리 존경하는 목사님이 계셔서 이렇게 젊은 목사도 힘을 얻고 와서 쫓아와서 은혜 받고 다시 다짐하고 돌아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사랑하고 축복하고 존경하고 가서도 열심히 작은 교회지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몽땅 이사해서 일로 오자고 설득도 한번 해볼 거고. <laughs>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